남극반도에 도착합니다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얘네 듀오다. 김닉슨. 그럴 줄 알았어. 준호 넣어야지.
머리 사야지.
나 오기 전에 많이 이겼어?
한 판 빼고 다 이겼던 것 같은데?
기다려봐. 내가 빨리 <laughs> 어떻게든 컴퓨터 렉 안 걸리게 응원 좀 해볼게.
아 근데 그거 어쩔 수 없어. 듀오 하면은 저렇게 듀오랑 많이 잡혀서 어쩔 수가 없어. 혼자 하면은 듀오랑 잘 안 잡히잖아. 많아봤자 한 팀이지. 알았어 이 새끼야. 알았어.
내 그거 어디 갔어?
어떤 거?
내 하이퍼링 사라졌는데? 4초에 깔았는데?
또 떠줬어 해체퍼 이걸.
앞에 입구에 해야 된다.
하나 짤? 헤드 짤?
뒤에 둥피자.
이거 뒷라인만 살면 되거든? 나는 힐러 한 명이 나만 보면 돼.
난 살아.
이 조합 자체가 하도 해저드가 혼자 노는 조합이라
괜찮아, 난 살아.
멀리서 힐만 주면 돼. 멀리서 힐만 주면. 어.
난 살 수 있어.
오케이 오케이. heal pack 내꺼. 어, 안 먹어줬네? 내꺼. 한 대만 때려줘! 내꺼 먹었다.
어, 아프다.
방울 뺐다.
어, 살 수 있어.
와, 저기 뚫려있구나.
음,
아, 힐인데. 오, 나이스!
잡았어, 잡았어. 여기 위에 있다.
이 싸가지 없는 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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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알아서 해, 알아서 해, 알아서 해.
뭐라고요?
너무 많은데?
알아서 살았어.
필.
하늘.
그래, 오른쪽? 우리 기준 왼쪽.
나 안 아껴줘, 안 아껴줘. 아이고.
죽였어. 그래?
여기로 지자. 키리코 쪽으로. 방울 빼게.
아, 확인하게. 아나, 놔주는 중.
방울이 왜 또 있어? 어? 여기 왜 안 죽어?
개피, 개피. 여기 2층에 개피.
확인. 한빛 사운드 들린다. 이쪽으로 모은다.
그래, 그래.
빨리 리콜 뺏고, 빨리 리콜 뺏고.
그럼 리콜.
아으, 방울 씨 싸가지 없는 거.
궤도 깔아야 돼?
아싸, 킬 먹었다.
오.
더 먹을 거, 더 먹을 거 없네.
어,
헤헤.
반갑습니다.
여 푸딩.
제가 약속 지키러 왔습니다.
응.
예.
아, 제가 죄송하네요.
<laughs>
아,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제가 사람들 다 모아놓고 <laughs>
<laughs> 아, 연락이
와, 진짜 나쁘다.
홍처럼 내,
없으시더라고요, 오늘.
진짜
홍처럼 내놓은 철팀.
아,
나쁘다.
아유, 어떻게 바쁜데.
<laughs> 바쁜 건 인정이지.
어.
아, 오늘 잡으려는 건 4시, 아니, 1시 반에 대회 켜놓고 잠들어가지고.
그래서 덕분에 다행히 꿀잠 주무셨네.
보다닥. 예, 덕분에 3시간 더 잤어요.
아, 저 선행을 했어, 선행을.
<laughs>
호그 나왔네?
감사합니다.
그래, 떨어졌고. 리콜 빠있다 이거.
그러고 보니까 그 뭐야, 그 드라이브 땄어요?
예? 하이, 그럼요. 전 땄죠.
아, 진짜 너무 부럽다.
유망이도 땄고, <laughs> 티어도 마스터 찍었잖아요, 딜러. 히하하.
아, 마스터라니 부럽다.
헤헤. 아나 연하게 무기까지 샀어요. 다음은 겐지다.
거의 안 한다고 나왔는데.
아, 어떻게든 살려줘, 어떻게든 살려줘, 어떻게든 살려, 어떻게든 살려.
알아서 살아, 알아서 살아.
아, 걸어다니는 힐팩 너무 좋았어.
나가라, 진짜. <laughs> 걸어다니는 일팩이랬어.
어?
아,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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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왠지 죽일라고 깔린 벽인데 살았네? 빼빼빼빼 빼자 빼자.
안 좋아, 안 좋아, 안 좋아.
이제 이 새끼들아.
어, 뭐야, 우리 안 하고 죽었는데?
아! <laughs> 가만히 있어서 때렸다 씨.
아, 1대 했다.
너무 망했다.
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은데? 안 하면 못한다고 하면 안 되겠지 하면서.
안 되지.
<laughs>
여자친구일 수도 있어.
네, 세수만 하고 오겠습니다.
와.
푸딩님 판 끝나고 고.
어우. 진짜 잘하는데?
오, 여기 이상한 애 있어요.
우리
이상한 애 있어요.
없는데?
사라졌어요. 여기 있어요. 뭐 우리 하나 왜 노란 카레 맛이야? 전도 이거 들어.
카레 좋아하나 봐.
카레 맛있긴 해.
인정. 막아놨어, 막아놨어.
어, 뭐야, 우리 키링, 뭐야? 키링남 어디 갔어?
<laughs> 저승 갔어. 이거 보고 가야지.
키링남이야, 키링남.
<laughs> 오, 잘한다. 오면은 말 좀 해줘. 나 김계정 보고 있게.
푸딩님.